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놀라운 혜택. Fowod 무선 선풍기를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탁상용, 캠핑용으로도 완벽하며 리모컨과 접이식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갖췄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쿠잉전자 미니 레트로 전자레인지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감성적인 디자인의 이십 엘 용량으로 실용성까지 갖췄죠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따뜻하고 포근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 할인. 일월 백 퍼센트 순면 원적외선 카본 탄소 매트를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싱글 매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선사할 퀸센스 서큘레이터형 스탠드 선풍기가 사십 퍼센트 할인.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삼만 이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와이넷 장거리용 연장배수호스로 더욱 편리하게 팔 미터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. 액세서리 지금 바로 만 오천